와, 냄새 미쳤다.
냄새가 왜 이렇게 맛있게 나지? 마, 어, 마늘하고 양파, 파밖에 없는데?
너무 맛있는 냄새야. 너무 맛있는 냄새야.
왜지? 나도 놀랐어 지금. 더 해야 되나? 내가 너 또 많다고 난색을 표할까 봐 하나씩만 먹는 거.
아니, 아니야.
감자를 레시피에 넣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는데 널 위해.
응, 응,
알지?
응. 감자 들어간 죽 좋아.
감자를 손으로 다져본 적은 없는데요.
되게 잘한다. 마스터셰프 코리아 나가면은 예선은 통과하겠다.
아니, 이게
그 채, 채 썰기 하더만 예선에서.
그 맨날 근데 막 이렇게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썰면 혼나잖아.
파채 썰기.
물을 더 넣을까 말까 고민 중이야. 근데 육수는 원래 좀 적게 해서 어차피 물 붓는 거지.
몰라? 지게 해줘볼까?
아니 괜찮아. 나도 뭐 답이 올 거라 생각했던 것 같진 않아. 나도 그다지 뭐 어차피 우리는 서로한테 기대하는 바가 없으니까.
어.
당근 좋아해?
응.
또 좋아한다고 하면 얼마나 넣을 줄 알고.
<laughs> 적당히 좋아해.
너 아직도 나를 파악 못했어?
적당히 좋아해, 적당히.
그게?
응.
워, 워, 워. 이거 뜯고 얘는 좀 더 우리고.
응. 그런데 내가 본 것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적은 양이다. <laughs> 되게 신경 썼나 봐, 적게 하려고.
눈도 안 좋은데. 그러니까 그래 뭐 두 개를 넣는다 생각하니 물이 심각하게 적네. 맞지?
그런 건가?
아닌가? 미쳤다.
맛있는 냄새.
화재 진압 중입니다. 와우. 다 껍데기 넣어줘.
응.
빼줘.
넣어줘, 넣어줘.
넣어줘.
응.
이렇게 적게 하는 경험이 있으면 안 되는데.
왜?
다음에 더 크게 하게 되니까. 그때 모자라서 좀 그랬어. 지금 약간 닭고기가 모자랄 것 같아서 좀 그렇고.
아, 이것뿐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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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돼. 엄청 슴슴할 것 같은데. 야, 물이 원래 이렇게 없냐? 아직 야채가 너무 아삭해서
응. 응.
좀 끓여야겠다. 어른들이 나 죽 쓰는 거 보면 다 혀 차고 있겠다, 그지?
<laughs> 왜? 말씀 장땡이야.
응, 죽이 간장 넣는다고. 색깔이. 너한테 이것도 많을 것 같냐, 왜? 그지? 국물이 없냐? 또 참기름만 안 넣었는데. 어, 이제 좀 높이가 맞아지지 않았어?
감성. 감성.
원래 의자가 낮았잖아.
맞아, 맞아.
그지? 아, 잘 먹겠습니다.
드시겠어요?
야, 조심해, 조심해, 제발. 어머, 죽이, 헉, 어머, 죽이, 죽이네. 어머, 어떡하면 좋아.
음. 야, 근데 진짜 맛있다.
샤브샤브집.
그 마지막에 육수 이제 잘 졸아가지고.
참기름까지 넣으니까 다 칼국수집 맛이네.
응, 응. 똑같아, 완전.
음, 맛은 있다. 특별한 맛은 없지만
그게 특별한 맛이지.
친구가 내 정성을 생각해서는 맛있게 먹어주겠다 싶은 정도?
에, 에.
딱 그 정도의. 어제보다 안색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왜? 많이 자서 그런가?
아니, 점심 먹고 나서가 진짜 대박이었어. 근데 그때 체한 걸 알았으면, 네가 어젯밤에 치, 어제 체한 걸, 그 전날에 체한 걸 알았으면 딱 눈치를 챘을 건데.
진짜? 응. 아니, 의자에 앉아있는데 스물스물 신물이 계속 올라오는 거야. 이상하네, 이상하네 하다가 <laughs> 세 시까지 간 거야.
그래. 그래. 말해, 말했으면은 너 지금 체했는데 이랬을 건데.
좀 더 때릴 수 있겠는데?
더 먹을 수 있지. 자신 가서 더 먹을 수 있어. 그릇이 작은가 이거?
아니야.
아 그니까 그니까 너 많이 먹어.
내가 내가 잘 먹는 거야 지금.
나보다 많이 나보다 많이 먹었어 너. 나 그래 그래 미안하다.
내가 잘 먹는 거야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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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 맞다.
임영웅 콘서트 어땠대?
엄마?
응.
너무 좋았대. 상암에서 앵콜콘 하잖아. 아직 티켓팅 일정 안 떴다. 내년 오월이라서.
야, 내년 오월에 할 일이 정해져 있는 삶은 정말 신기하겠다, 야.
니도 정해져 있잖아. 니 매년 정해져 있잖아. 뭔 소리야?
뭘 만들지 모르잖아.
오월 십오일.
어? 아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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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러네. 응.
니도 정확히 임영웅이랑 평행이론으로 살고 있는데 와 그러노?
응, 맞네.
니 서영웅이다 이거야.
<laughs> 쪼가이니까.
아니.
영탁. 좋다.